칼만 안 들었지 한판 승부를 벌였습니다.
아.
자, 투표합니다.
야, 이거
연예인 대표단 여러분,
야, 이거 어렵다.
제일 어려워.
국민 대표단 여러분, 황영웅 씨가 더 잘했다 생각되면 일 번, 민수현 씨가 더 잘했다 생각되면 이 번을 누르면 됩니다. 버튼 눌러주세요.
미치겠네. 와, 이거 진짜 어려운데?
정말.
너무 어려워.
셋, 둘, 하나, 마감했습니다.
어미 그 시기 허요.
와.
사실 이 두 분의 무대 보면서 처음으로 사실 심사 이거 지금 아직 완성을 못했거든요.
와.
적으면서. 이 황영웅 씨는 남진 선생님의 이 빈지게란 노래를 어, 남진 선생님 스타일을 빼고 본인의 스타일로 오버하지도 않고 중년 남자의 그 취해가는 쓸쓸한 그 뒷모, 뒷모습을 그냥 덤덤하고 무게 있고 깔끔하고 깨끗하게 표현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빈지게만 떨러 메고서 내가 여기 서 있네. 아, 나의 청춘아.
민수현 씨 같은 경우는 나훈아 씨를 많이 이렇게 연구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사실 나훈아 선생님은 흉내내는 가수분들이 많은데 억지스러운 게 있거든요. 고개 꺾는 거, 미소 띠는 거, 비브라토 이런 것들이 나훈아 선생님을 막 따라하는 것 같은데
설마 설마 하면서 부대끼며 살아온 이 세상을 믿었다. 나는
민수현 씨 같은 경우는 아주 많이 제대로 몸에 붙여서 팠어요. 그렇게 황영웅 씨와 민수현님의 이 경연은 정말 남진 나훈아님의 그 라이벌전을 보는 것처럼 굉장한 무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민수현 씨한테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있는데요.
그 무대 밑으로 관객석으로 내려가신 거는 어떤 의도된 건지 아니면 중간에 흥에 취해서 내려가신 건지,
네네.
즉흥적인 건지.
즉흥적인 건지, 이 노래가 사내이기 때문에 사내답게 내가 한번 뭘 한번 해보겠다 뭐 이런 명분 있는 행동이셨는지 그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제가 워낙 이 무대에서 어, 얌전하고 그리고 이렇게 발을 많이 떼지 않는
예.
맞아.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렸었어요.
다른 걸 보였어.
진짜 처음 봤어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 네.
네, 그래서 가사처럼 이 한번 꽉 깨물고 도전해보자.
벌거벗은 몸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 자랑할 것 없어도 부끄럽지도 않아.
좀 관객과 더 소통하고 더 가까이 가서 같이 즐겨보자라는 마음으로.
네,
네.
네, 아, 너무 좋았습니다. 잘 봤습니다.
결과가 제 손에 있는데 또 한 번 박빙도 박빙도.
설마 설마.
이런 박빙이 있을까요?
왜 또 똑같은 동점이야?
아.
야.
아, 떨어진다고 여기서?
본선 이 차전
아, 진짜
일 대일 라이벌전. 정통 트롯 뉴페이스인 황영웅이냐, 관록의 정통 트롯 민수현이냐.
네, 사실은 둘 다 있어야 돼.
과연 누가 웃게 될지 연예인 대표단 점수 공개합니다.
싫다 싫어 꿈도.
더 많은 표를 얻은 사람은 황영웅 씨입니다. 칠 대 육.
칠 대 육이야?
와, 와, 한 표 차이야, 한 표.
한 표.
칠 대 육으로.
야!
한 표, 한 표. 야, 누가 한 표? 한 표야.
자, 취향 한번 봅시다. 취향 한번 봅시다, 이거.
황영웅 씨가 한 발자국 앞서갑니다만.
아니 근데 관객이 반응이 너무 좋았잖아.
또, 또 뭐야, 이거? 그래, 관객이
관객 점수가.
국민 대표단 여러분들의 점수까지 합한 최종 결과.
어떡해! 야, 이거 어떡해? 승자는!
국민 대표단 여러분들의 점수까지 모두 합친 결과!
결과!
최종 승자는!
승자는!
삼백육십일 점의 황영웅!
얼마 차이 안 난 거야. 진짜 얼마 차이 안 난 거잖아.
와, 이거
진짜 미세한
자, 관객
대박이다.
진짜 얼마 차이 안 난 거야.
대표단
너무 잘했다. 어, 어 이제 이제 안 떨고 잘한다.
여러분들은 자, 관객 대표단 여러분들은 네 표 차이였습니다. 네 표 차이였고요. 네 표 차이였고요.
내 표 차이.
내 표?
자, 결국 네 표 차이.
네 표.
연예인 대표단 확인합니다. 자, 설운도, 조항조, 신유, 윤명선, 윤일상, 조정민, 유빈 이렇게 일곱 분이 황영웅 씨를 꼽았고요. 나머지 여섯 분이 민수현 씨를 꼽아주셨습니다.
야.
꼽아주셨습니다.
그래도 잘했어.
자, 황영웅 씨 다음 라운드에 직행합니다.
감사합니다.
삼백육십일만 원 적립합니다.
파이팅. 그래도 다시 있어.